그리 가는 사람이 많지 않죠. 그러나 예수님이 가신 길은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다수가 따라오는 길은 아니에요. 근데 가는 겁니다. 가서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현실에 대한 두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절망적인 현실이나 나의 무기력함, 무지, 무능 등등 때문에 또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의 불안정함, 미래의 불확실함 이런 것들 때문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수 있지만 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길을 가는 일이 있어서는 반대도 많고 장애도 많기 때문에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뭐가 필요하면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뒤로 백성들의 아우성에 대해서는 귀 막고 때로는 눈 질끈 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이니까 천길 낭떨어지어도 그냥 뛰어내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 길을 가는 거죠. 이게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여호수아에게 있었던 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또 다른 상황에서의 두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 사람은 이제 바울 이야기죠. 바울은 포로가 돼서 그러니까 죄수가 돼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죠. 사도행전 28장에 나오는데요. 오늘은 가서 그 말씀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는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할 것이라는 주의 말씀 또는 가이사 앞에 설 것이라는 주의 말씀 때문에 그 말씀에 사로잡히게 되죠. 비록 죄수가 돼서 끌려가고는 있지만 바울에게는 매우 희망적인 일이에요. 왜냐하면 로마도 보고 싶어 했거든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했으니까. 그런데 선교사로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죄수로 끌려갑니다. 지중해 한가운데서 폭풍우를 만나죠. 어쩌면 바울조차도 이제는 이제 내가 로마로 갈 수 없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힌 듯합니다. 근데 그 지난 밤에, 그날 밤에 그런 두려움이 있는 밤에 바울은 여전히 기도하죠. 기도 중에 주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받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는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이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 너는 구원할 것이고 너는 가이사 앞에 반드시 설 것이다. 그 상황에서 바울이 주님의 방문을 받죠. 그런데 그가 기도 중에 주님의 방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요. 그리고 그는 용기 있게 행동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지난밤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나를 방문하셨다. 내게 말씀하셨다. 너희들 중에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한 섬에 걸릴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뭐 사람들이 코웃음 쳤는지는 모르지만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기도 중에 들은 말씀, 받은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안정시키죠. 안 죽는다. 걱정하지 마라. 그 배의 선장은 사실은 바울로 바뀌는 것이에요. 그 순간에 바울이 선장이 됩니다.
죄수가 도망갈까봐 죽이려고 했을 때에도 너희가 그 죄수 죽이면 너희도 살지 못할 것이다. 아니다. 하나님은 모두를 살리는 것이지 죄수는 죽이고 뭐 그런 거 아니다. 라고 바울이 그 배에 있는 사람들 전체를 책임지게 됩니다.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 중에 들은 말씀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사람들을 달랜다는 것은 이건 보통의 용기가 필요한 게 아니죠. 혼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그 말을 듣는 것, 그건 개인적인 위로와 또는 격려의 차원이겠죠. 그런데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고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것은 또 다른 얘기예요. 제가 잠을 자지 못하거나 잠이 오지 않아서 뭐 말씀 보고 또는 기도하고 어떤 하나님을 묵상하고 짧게 메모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위로받고 용기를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제가 새벽에 나와서 또는 사람들을 만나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길로 가면 됩니다. 따라오십시오. 이건 또 다른 차원이에요. 확신하지 않으면 정말 말을 하는 데까지는 또 다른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 맞아. 내 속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지, 도와주실 거야. 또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 이렇게 하면 될 거야. 혼자 조용히 아침에 눈 뜨고서는 그냥 혼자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전체에게, 모두가 부정적인 상황에 놓인 사람들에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나를 따라오십시오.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는 것은 달라요. 그래서 여호수아나 또는 바울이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할 때는 하나님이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개인적인 위로나 격려 차원을 넘어서서 용기를 내고 걸어야 돼요. 가야 돼요. 그래서 혼자 용기만 내고 으쌰으쌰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이 길이 하나님의 길이니까 갑시다. 이 길이 정도, 바른 길이니 갑시다. 이 길을 가야만 합니다. 이것은 어떤 통계를 통해서 어떤 학문적인 결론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확신과 또는 드러내심을 통해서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물론 모두가 찬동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용기 내라, 용기 내라. 코로나 상황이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으나 용기 내라. 하나님이 오고 계시고 와 계시고 함께 계시고 때로는 앞서가시고 그러면서 나를 따르라, 또 이렇게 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말씀 한 절 읽고 끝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1장 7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용기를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주님, 용기를 내라 말씀하시는 주님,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옵소서. 저희 마음에 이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마음에 용기를 불어넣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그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심령을 다스리시고 그러므로 용기 내서 오늘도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그 말씀 제가 묵상하고 기도할수록 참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상황에서 주어졌든지 간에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긍정적으로는 용기를 내라. 나다, 나다. 내가 너희에게 가고 있다. 걱정하지 마. 내가 가고 있어. 내가 가면 해결할 수 있고 해결될 거야. 이런 말씀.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책임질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내가 시킨 대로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 용기를 내라. 이 말씀, 이런 말씀들 마음에 새기십시오. 우리 교회가 용기가 필요하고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근거 없는 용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내야 될 용기인 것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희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을 뒤덮은 두려움, 무서움, 절망, 슬픔이 아니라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에 용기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주신 마음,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용기. 주여, 이 마음으로 하루를 살고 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말하고 사람들에게 따라오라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길을 용기 있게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 어느 시대보다 어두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혼돈의 시대를 삽니다. 갈팡질팡하는 시대를 삽니다. 하나님의 길은 명쾌하고 오직 한 길인 줄 압니다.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는 분별력 주시고 그러므로 그 두려움 없이 그 길을 걷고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